안녕하세요, 백마탄 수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세지입니다.
왜?
언제? <laughs> 도망가.
자, 따라와. 타워가 왜 이렇게 없어졌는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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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어,
뭐지?
아, 우리 타워 너무 없어.
그러게. 저, 타워를 좀 사야겠는데?
음,
돈이, 돈이 턱없이 부족하긴 하진다, 하지만
마켓플레이스 가보자.
마켓플레이스 가보자. 마켓플레이스는 있을 수도 있어.
개, 그, 닌자 개구리는 그거지.
뛰어! 뭐?
블랙스.
어. 닌자기굴 아니라고. <laughs> 아무도 없는지?
너무 무서웠어?
아무도 없는지? 로비.
로비.
나, 누나 그거 알아?
뭐, 음,
나 코인보다 다이아몬드가 안 좋은 거 어, 확률이 훨씬 높은 거. 그 정도면 됐어. 자, 누나 전투 준비. 누나 빨리. 한 번 더 할 수는 있는데.
언제 봤어?
어, 그런 거야. 공격 속도 올라가는 거일걸? 내가 그거 해놓은 거야, 방금.
어디 갈 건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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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음.
하데스 깰 거야.
하데스가 뭐지?
하데스. 하데스 몰라?
뭐였지, 아저씨가?
어?
하데스가 뭐였지?
그거, 그거. 지하의 신. 몰라?
아니고?
아니, 그건 포세이돈인 거야. 점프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점프, 나도 또, 시작 안 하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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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건.
네, 타워가 너무 없...
아,
타워 더 얻는 방법 없나?
드르르. 일, 내가 알려줄게.
육십 분 동안 있으면 돼.
목표?
그럼 그거 돌릴 수 있어.
<laughs> 이 번은, 그리고 이 번은 그거, 마켓플레이스나 상점에서 산다.
이거 안 좋은 게 더 많은데.
지하세계.
우리 이거 깨봤잖아.
아니야.
깨봤어.
아니야!
우리 그, 그, 그 제우스 전에도 깨봤잖아. 왜 안, 안 죽여줘?
아니, 시청자분들은 안 깨봤잖아. 아니, 시청자분들은 깨는 걸 못 봤잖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후반에는 여기, 저기, 입구에서 다 나오거든?
응.
그러니까, 뒤에를 막아야 돼. 일단 얘를 불러 거에 레이드를 하고, 어.
이 뒤에를 막으라고? 오케이.
나 이거 과학자 설치해볼게. 앞에다가 설치해봐야겠어. 뭐야, 레이저 발사하는데? 레이저를 막 마구마구 발사해. 공격력이 그렇게 세지 않은데? 공격력 구십밖에 안 돼, 사 레벨인데. 공, 사 레벨인데 공격력이 구십이야.
그래?
마지막 업그레이드가 오만 원이거든?
응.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면 공격력 이백오십밖에 안 되는데?
헐.
이백오십이면은 근데 얘네들 죽일만하다. 그래, 이 정도면 뭐.
우리 리틀 리자드를 설치해보겠습니다.
사이클론이 나왔습니다.
그거를 설치했어. 그 개구리 닌자. <laughs>
<laughs> 아니, 개굴 닌자 아니라고. 닮긴 했지만. 물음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오른, 오늘따라 물음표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리지? 이게 내 거, 아, 이게 내 거네. 돈을 벌라고, 빨리.
음, 왜 이렇게 타워가 없어? 아, 세 개밖에 없어.
난 내,
부럽다. 아, 근데 하나는 안 좋은 거네.
응.
응,
아니, 돈이 왜 이렇게 안 벌리는 거지?
우리가 얘를 뒤에 설치해놨어.
난 앞에도 설치해놨는데.
그러니까 얘를 렉스 모래폭풍을
어. 렉스 모래 폭풍. 얘 오 레벨이야.
먹지 마, 나 먹지 마.
얘 오 레벨이야. 과학자.
나 먹지 말라고.
나 과학자 오 레벨이야 벌써.
그래서 안 됐잖아.
이백구십밖에 안 돼.
아주 초보에게는 좋을
사이클롭스 vs 사이클롭스가
사이클롭스.
이겼다. 아니, 나는 사이, 너, 뭐가 더 좋냐고 한 게 아니라, 나는 뭐가, 이거, 뭐가, 누가 이길지 사이클롭스 vs 사이클롭스 이렇게 한 건데. 사이클롭스가 다 막아주고 있어. 하피, 하피, 하피. 하피? 가 지나갔어. <laughs>
어, 뭐야. 왜 투명색이야?
영혼이야. 사이클롭스 영혼이야.
너의 영혼?
응?
사이클롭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 얘가 공격을 하고 있어. 얘가 곧 이러면서 공격하고 있는 게 보여. 사이클롭스가 훨씬 좋네.
우리, 나, 안 그래. 아, 그, 그, 해당 콩을.
어, 누나, 이거 그거 판다 있잖아.
응.
판다 이거보다 그거 사이클롭스가 좋은데?
그래?
사이클롭스 공격력이 이만 이백오십이거든. 사 레벨인데. 아, 오 레벨 때 이만 이백오십이거든. 근데 걔는 오 레벨 때 만 이천, 만 이천구백이. 뭐야 얘. 뭔, 뭔 낙타같이 생긴 게 오는데? 낙타 맞나? 그거, 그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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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페가수스, 페가, 페, 페가수스.
페가,
낙타, 낙타.
페가수스, 페가스, 페가수스?
페가스, 페가수스. 모래폭풍 렉스, 넌 내 거야. 핫.
콩락씨랑 결혼했어?
아니? 폭풍 렉스를 잡자. 모래폭스. 이 범위도 진짜 넓어.
응.
누나는 레벨업을 많이 안 하고 나는 레벨업을 많이 해. 좋았어, 이제 돈을 완전.
나 이제 모든 다
좋았어.
음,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응. 잠이 올 것 같아.
음.
너무 쉬워.
우와, 야, 범위 엄청, 엄청 넓다.
뭐.
모래 폭풍.
응. 막 파란색 사이클롭스가 오는데, 이젠?
우와,
페가수스, 유령 페가수스가 오고.
덩치가 크다.
여기도 해가지고. 왜 이렇게 쉽지?
나 재미없어, 안 볼래.
여기 사신 있다. 사신이 배를 저으면서 오고.
너 데려고.
여기 이거, 이거 못 깨면은, 못 깨면 저기 들어가지는 건가? 못 깨면 죽어. 이게, 이, 그거 깰 때까지, 깰 때까지 오늘 촬영해야 돼.
뭔 소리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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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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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졸려. 음. 왜 이렇게 쉬운 거지?
그럼 자. 그 틈에 촬영을 끄기.
촬영을 끝나는 말에 언제 십오 웨이브 되는 거야?
그냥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우르르
한 번에 우리를 몰려.
그럼 줄 수도 있어, 그거.
어, 왜냐면은 그게 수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수량 물음표가 많아서 너무. 얘, 얘 판다 범위 넓어.
모, 모, 모래가, 모래가 더 넓어.
어.
모래 범위 얼마야?
모래, 너 모래는, 뭐야, 잠깐만.
내 모래는?
이 모래는, 범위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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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범위가,
그거 누르면 맨 밑에 보이잖아.
오!
삼십팔?
이게 뭔다고?
어, 백삼십팔이잖아.
나, 이게 뭐냐?
뭐? 관역 모양.
응, 음, 응.
백삼십팔이지. 얘는, 얘는, 얘는 백오십이야.
<coughs> 응.
뭐야, 얘. 뭐 이상하게 생긴 애가 오고 있어. 근데 죽었어. 고릴라 같이 생긴 애가 왔는데, 아까?
거의.
<laughs> 얼굴은 뭔가 황소 닮았는데, 몸은 고릴라 같이 생겼어.
너같이 생겼어?
아니, 아니, 뭔 소리. 누나같이 생겼단 말이야. 과학, 과학자라도 배치하는 게 아니라 판다를 배치해야겠다.
소시지.
아, 판다 두 마리 다 오레벨, 아니, 오레벨? <laughs> 아, 아, 오레벨 맞구나, 오레벨. <laughs> 어, 저.
오케이, 모래 뽑기 마지막.
퓨.
해골콩을 업그레이드 해야지. 해골콩 이름 좀 웃긴데.
해골 콩만 먹여. <laughs> 해골 콩. 걔 고릴라 맞아. 아니, 고릴라 해골 아니야? 뼈다 고릴라. 과학자라도 설치해야겠어.
아, 오! 얘 등교가 없는 줄 알았더니 옷을 입고 있던 거였어.
지능이, 아이큐가 높은 분표.
나 아이큐 이백오십이야.
나는 그렇다 치면 나는 누나보다 아이큐 높아. 나 아이큐 이백삼십오만 이천 원 이하 물음표?
네가 너보다 아이큐 높겠지.
타잖아.
수학 못한다고 아이큐가 낮은 건 아니거든?
누나, 나 최대 영웅 배치야.
너는 왜, 너, 너, 너는
누나는 수학 못, 나보다 못하잖아.
야,
어, 보스다! 혹시 모르니까 만렙으로 만들고. 보스! 왕!
응.
오, 체력 쭉쭉 깎이는. 너무 쭉쭉 깎이는. 역시 신이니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 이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 오, 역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어. 그래가지고 좋았어. 좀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 문표? 러비.
얘, 얘 뭐지? 펫인가?
뭐?
이거.
펫 아니야? 펫인데?
그래?
나 하데스 펫 얻었다.
지금
애완동. 잠깐만. 보스. 보스에서 하데스. 하데스가 어디지? 하데스. 뭐지? 내 계란. 자, 이거만 까고. 어, 역시 오늘은 운이 안 좋아. 뭐지? 뭐 첨가한 거지?
빨리 끝내줘. 너무 어딨어?
보쇼.
어?
예은이 누나가 참가했는데. 뭐야? 없어졌어. 예. 예이 물음표. 음. 누나 들어와. 인사해야지. 여기서 인사할 거야.
내가 빼꼼 등장할게.
자. 어, 빨리 와. 와.
아니, 오늘 영상 마무리해봐.
아니지, 아니. 왜?
아니, 멈, 멈춰봐.
아니, 틀고 있었잖아.